자네는 사람 마음을 참 편하게 해주는 재주가 있어.
감사합니다.
내가 이렇게 혼자 한잔하고 있을 때 앞에서 말동무도 돼주고.
그건 제가 어르신을 또 워낙 좋아해서 그렇고요.
아무튼 흠 있는 우리 딸을 좋아해주니 고맙네.
흠, 흠이요? 어, 뭐, 무, 무슨 말씀이신지.
한 잔 더 줘봐.
예.
은실이는 자네를 결혼 상대로는 생각하지 않는 모양이지?
예?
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
왜?
표정이 안 좋아 보여서.
이모, 그 사람 전화 왔었어.
누구? 우리 소개팅한 사람?
말고 미국으로 갔다는 사람.
어머어머, 그 유부남?
이혼했대.
너 때문에?
말로는 그렇다는데 모르지 뭐.
그래서 결혼하재?
한국에 잠깐 오겠대. 그 얘기하러 오나 봐.
너 결혼하려고 그 사람하고? 잘 된 거야 뭐야? 너 맨날 돈 돈 하더니만 그 사람 돈 엄청 많다면서.
음.
근데 왜 이렇게 시무룩해?
아, 정말 모르겠어 나도.
너, 너 박 감독 좋아하는구나?
은구가
예, 아버지.
지금부터라도 대학 공부를 해.
그래, 형도 그랬잖아.
아, 아니에요. 전 지금이 좋아요.
아버지처럼 평생 여기서 살겠다고?
아버지, 저 사실은 옷을 만들고 싶어요.
뭐?
아버지께 어렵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재능이 있어요. 그래서 해보고 싶어요. 요즘은 남자들도 유명한 디자이너가 많아요, 아버지. 남자 여자 구분 없고요.
그래. 요리사도 옷 만드는 것도 남자가 많지. 그 앙드레 김인가 그분도 유명하시잖아.
예, 아버지. 저 요즘 그래서 옷 만드는 거 배우러 다녀요.
그래?
아는 분 생겼는데 가르쳐 주시거든요.
그랬구나.
저한테 정말 잘해주세요. 그 양장점에서 일하셨대요, 옛날에. 아버지 연배쯤 되시는데 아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아마
아유, 죽었나 보다.
그런 거 같아. 아무튼 가게 안 바쁜 시간에 배우러 다닐게요. 제가 자꾸 가게 비우게 되면 아버지가 이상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
그래, 알았다. 배우고 싶은 건 배워야지. 아, 그럼 학원을 다녀. 응? 뒷바라지는 아버지가 얼마든지 해주마.
아유, 개인 교습이 훨씬 낫죠. 저한테 정말 잘해주신다니까요.
가게에서 또 한잔 한 모양이네.
<laughs> 예. 은국이는 옷 만드는 걸 배우러 다니겠다네요.
아니, 자네한테 얘기를 하든가?
이 시간에 누구지? 오. 예, 아주머니.
아, 내가 너무 늦게 걸었나? 자고 있었어?
아니요, 아직이요.
어, 오늘 가르쳐 준 거 어땠나 궁금해서.
저야 너무 좋았죠. 재밌었어요.
아이, 다행이다. 에휴, 난 또 재미없어서 내일은 안 오면 어떡하나 걱정했지.
아, 제가 전화 드렸어야 하는데.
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내가 전화하면 되지 뭐. 내가 이렇게 전화하는 거 싫지 않지?
아, 그럼요.
그래, 알았어. 잘 자. 내일 봐.
예, 아주머니도 안녕히 주무세요. 내일 봬요.
야, 무슨 애인끼리 전화하는 것 같다. 잘 자, 자기도.
그러네.
그 아주머니?
응.
잘 자라고 전화 온 거야?
아니, 뭐 옷 배우는 거 어떠냐고. 좋다고. 그럼 내일 또 오냐고. 그렇다고 그런 얘기?
설마 그 아주머니가 너 좋아하시는 거 아니겠지?
형!
야야야, 이모님도 날 좋아하는 마당에 요즘은 아줌마들이 <laughs> 그런 거 안 가리나 봐.
형 아무리 우리 아버지 선배 되신다니까. 아들 생각나셔서 잘해주시는 거겠지.
아무튼 애틋하다. 잘 자요, 당신도요. 나도 그런 전화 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좋겠다.
은실 누나 있잖아.
어.
왜 잘밤에?
아이고, 내가 뭐하러 전화했을까? 뭐 좋은 소리 듣는다고.
왜 전화했는데 잘밤에?
잘 자라고. 잘 자자, 은국아.
예, 예, 형.
<laughs>
아, 형. 오늘은 제가 위에서 잘게요.
음.
이야.
아, 너 어쩌려 그래? 네 살짜리 애한테 묶어놨다는 그 주식 시간 더 끌면 크게 낭패 볼 수도 있다니까?
시간이 얼마나 남은 거냐?
모르지. 양쪽 회사에서 지금 엠 앤 에이 논의가 자칫 깨질 수도 있으니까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처리들 하고 있는 모양이야.
들어와요.
어? 손님 계셨네요? 나중에 다시 올게요, 형.
아, 아니야 아니야. 온 김에 인사나 해. 내 친구 재벌 이세야.
예.
이쪽은 여기 건물주 이민철 씨, 성형외과 의사고. 어. 이쪽은 내 친구 민상원.
반가워요.
예. 민씨 중에 재벌이...
어, 엄마 쪽이야.
아, 예.
가봐라. 나중에 연락하자.
그래.
또 봐요.
예. 재벌 이세가 친구예요?
나한테 투자 맡기는 친구.
아, 그래요?
왜? 뭐 할 말이라도 있어?
아, 칵테일 파티요. 지영이는 일이 있어서 못 올 것 같고요. 저만 참석할게요.
내가 지영이랑 다시 통화해볼게.
그러시든가요.
지영아, 오빠야?
왜?
나와라. 드레스 이쁜 거 사줄게.
드레스?
특별한 보석 보세요.
예.
혹시 프로포즈?
장사 잘하시네.
네?
딱 봐도 마흔 넘어 보이지 않아요? 근데 프로포즈 반지 사냐고 물어봐주고. 장사 잘하시네. 내가 가게 하면은 당신 쓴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런데 프로포즈 맞습니다.
아, 결혼이 좀 늦으셨네요.
늦은 건 아니고 한 번 했었는데 이혼한 와이프랑 다시 한번 결혼할까 싶어서.
아, 재결합.
재결합할 때 좋은 반지 없어요?
보석알이 커야죠.
재치도 있으셔. 좀 봅시다.
이쪽으로 오세요.
통장에 돈 보냈더라? 누구 맘대로? 그리고 전화는 왜 안 받아?
죄송합니다.
예.